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저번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 잠깐 복습하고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인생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인생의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포이에마, 포임, 하나님의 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걸작품, 하나님의 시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가 쓰여지는 하나님의 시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의 인생은 한마디로 하면 은혜로 쓰여지는 하나님의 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은혜로 쓰여지는 하나님의 시가 우리의 인생입니다. 자, 오늘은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가장 무서운 죄가 어떤 죄일까요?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여러 죄가 있지만 가장 무서운 죄는 교만입니다. 믿는 자의 가장 큰 적이 바로 교만이라는 겁니다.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 실패하고 망하는 것에 앞잡이라는 겁니다. 자, 거만한 마음이 뭐죠? 네, 똑같은 말인 겁니다. 교만입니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은 실패하고 망하고 넘어지는 근본적인 이유가 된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교만해지면 우리는 반드시 실패하고 망하고 넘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 여전히 실패하고 망하고 반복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쩌면 교만의 죄 가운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교만이 뭘까요? 교만이 뭘까요? 자, 교만은 하나님을 드러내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주인 되어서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왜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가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죄, 원죄, 우리의 근본적인 죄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것은 우리가 주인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우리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근본적인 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근본적인 죄와 가장 가까운 죄가 바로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에게 속아서 인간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 나무를 따먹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된 겁니다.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된 이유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 겸손할 수 없습니다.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겸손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겸손은 할 수가 없습니다. 참된 겸손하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망하게 되는 겁니다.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되는 겁니다. 교만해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살다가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믿는 자도 이런 믿지 않는 사람처럼 이 세상에서 지옥은 가지 않지만 망하고 실패하고 넘어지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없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교만 때문입니다. 교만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나은 것이 있을 때 다가옵니다. 그 유혹이 다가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열심히 있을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공부를 잘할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외모가 좋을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부자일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건강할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근데 반대일 때도 교만할 수 있습니다. 상처와 열등감이 많을 때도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그 상처와 아픔 때문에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할 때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해는 되지만 그것도 교만입니다. 상처나 아픔 때문에 자기 자신을 드러냄으로 다른 사람의 사랑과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해는 되지만 그것도 하나님 앞에 교만이기 때문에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실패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교만하게 될까요? 그렇다면 왜 교만하게 될까요? 여러분, 교만한 이유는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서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거기서 거기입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이나 남이 못났다고 하는 것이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여러분, 그냥 티끌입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질 안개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냥 숨 쉬다가 숨이 멈추면 사라질 안개와 같은 인생입니다. 보잘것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근데 자기가 가지고 있던 조금 잘난 것으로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열등감이나 상처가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주눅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까 교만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를 때 교만해지는 겁니다. 겸손하게 살아가야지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나눠준 설교 노트를 한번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실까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과거의 모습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과거의 모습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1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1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자, 요거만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생각하라. 여기에서는 명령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앞에 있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생각하라는 기억하다라는 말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리멤버 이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권유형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해 하면서 살아가 보십시오. 이것도 아닙니다. 반드시 기억하면서 살아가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 해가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될까요? 교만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때는 겸손하지 않고 교만해진다는 겁니다. 교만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망하게 됩니다. 실패하게 됩니다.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11절 다시 보겠습니다. 11절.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첫 번째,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수 믿기 전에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때에는 육체로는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자, 육체로는 이방인. 이방인이 그때 당시에 어떤 취급을 당했다 그랬나요? 동물 취급도 못 당했습니다. 동물과 같은 취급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취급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표현이 되어졌냐면 유대인들한테 지옥의 불수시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냥 이 땅 살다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살다가 나중에 지옥불에서 불을 활활 타오도록 만드는 불수시개가 된다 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이방인에 대해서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이 세상에 묶여서 육체의 정욕과 이 세상의 사단의 세력에 묶여서 끌려다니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었냐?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쉽게 얘기하면 할례 받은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저주받는 자라고 손가락질 받는다는 겁니다.
계속 무시당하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랬습니다. 자, 보십시오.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반드시 무시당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의 무시를 받지 않더라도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 주위에는 반드시 엄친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우리보다 잘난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도 자기보다 잘난 사람이 주위에라 아니면 이 세상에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모든 면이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잘난 사람이 반드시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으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 우리의 과거의 모습은 반드시 무시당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무시를 그 사람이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눈치를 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 믿고 나서부터는 그게 사라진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과거의 모습은 항상 무시당하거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12절입니다. 12절. 12절. 그때 한 번 더 반복합니다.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자, 반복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반복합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다. 앞에 어떤 표현이죠? 똑같은 표현입니다. 육체로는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똑같은 말로 위에 보면 육체로는 이런 뜻입니다. 육체로 이방인이었다. 이스라엘 밖에 있었던 이방인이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이었냐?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어떤 약속이죠? 메시아를 기다리는 약속. 거기서부터도 소망이 없었다는 겁니다. 자, 외인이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소망이 없었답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만약에 하나님의 저주가 있는데 하나님의 저주를 회복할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그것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소망이 없었다는 겁니다. 소망, 강조하는 것은 소망이 없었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도 항상 공허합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항상 두렵습니다. 항상 근심이 있습니다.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를 마지막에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었더니. 그 이유가 이런 이유, 이런 근본적인 이유, 앞에서 말했던 모든 이런 이유들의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없었다. 이 말은 뭘까요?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 참된 주인이 없었다는 겁니다. 원래 관계는 하나님이 참된 주인으로 살아갈 때만 우리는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데 그 참된 주인인 하나님이 없었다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도 없고 육체의 정욕에 따라서 살아가고 저주를 받고 무시를 당하면서 이 땅을 꾸역꾸역 살아갔다는 겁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삶을 살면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이 말씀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삶은 과거에 이 저주 가운데 있고 소망이 없고 육체를 따라 살아가면서 무시를 당하는 그 삶, 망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기억해야지만 겸손할 수 있습니다. 모태신앙인 사람들은 사실은 이 얘기를 하면 잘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다. 자기의 과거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큰 죄를 범하지도 않고 큰 잘못도 범하지 않는다라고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같이 도중에 믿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와, 정말 끔찍합니다. 아마 제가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소망이 없고 가정이 쫄딱 망해서 몸이 건강하지도 않고 여전히 아픈 가운데 머리도 아프고 가슴도 아픈 삶을 제가 살아갔다면 어떻게 살아갔을까요? 제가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아마 자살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었으면. 근데 예수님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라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넥타이 메고 목사라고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과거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개구리가 펄쩍펄쩍 뛴다고 그 뛸 수 있는 다리가 올챙이 때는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 못하면 안 됩니다. 올챙이 때는 그 다리가 없었습니다. 펄쩍펄쩍 뛸 수 있는 것은 은혜였습니다. 자기의 노력 때문에 생긴 것 아닙니다. 살다 보니까 생기게 된 겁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잘하고 있는 것 기억하십시오. 은혜 때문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잘났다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순간 여러분은 실패하고 망하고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겸손하십시오. 겸손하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기 위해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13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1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3절. 앞에 여러분 써놓으십시오. 여기도 그러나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나 이제는, 자, 이제는 이제 현재입니다. 그러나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의 공로와 행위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에베소서에서 강조하면서 얘기했던 겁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강조하면서 얘기했던 겁니다. 어떻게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우리의 행위와 공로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스스로 노력해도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단절되었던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무리 노력하고 힘을 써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가깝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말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된 겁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 에베소서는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접속사를 썼습니다. 그게 뭘까요? 오늘 제목처럼 그러므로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보십시오. 자, 11절 그러므로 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는 1절부터 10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어떻게 구원받았다고요? 은혜로 구원받은 겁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나왔습니다. 2장 12절 그러므로. 그리고 또 있습니다. 2장 19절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2장 19절. 그리고 또 그러므로 나옵니다. 어디에 나오죠? 3장 14절에 그러므로, 3장 1절에 이러므로, 3장 14절에 그러므로, 4장 1절에 그러므로, 4장 17절에 그러므로, 5장 1절에 그러므로, 4장 25절에 그런즉, 5장 15절에 그런즉, 그리고 6장 마지막 10절에 끝으로. 계속 그러므로, 이러므로, 그런즉 똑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때문에 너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너희가 행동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러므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교만해집니다. 겸손해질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교만은 믿는 자의 가장 큰 적입니다. 교만하면 실패하고 망하고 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교만하지 않습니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려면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는지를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소망이 없었던지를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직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 은혜 때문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기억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켈러 교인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